안녕하십니까. 다름이 아니라 그런 괴담이 하나 있습니다. 괴담이라 해야 될까요? 루머라 해야 될까요? 밤 12시에 바나나를 먹으면, 정확히는 밤 12시에 원숭이 복장을 입고 바나나를 먹으면 원숭이로 변한다는 그런 괴담? 그런 게 있는데, 제가 일단 원숭이 복장은 따로 없어서 이렇게 원숭이 옷, 색, 원숭이색 옷, 그리고 원숭이 장비 이렇게 해서 좀 원숭이 의상 맞췄고, 바나나를 사기에는 이 시간에 12시에는 과일 가게가 닫길래 편의점에서 일단 급하게 바나나 관련 음식 사왔고요. 잠시만요. 그리고 시계, 그리고 시간 보이세요? 12시 10분. 딱 12시는 아니어도 그래도 12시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뭐 진짜 바나나가 아니어도 바나나는 바나나니까. 바나나킥. 추억의 바나나킥입니다. 겸사겸사 ASMR. 오. 바나나를 먹으면 나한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진짜 예전에 이것 때문에 산 건 아니고요. 예전에 롯데월드 지인들이랑 간 적 있는데 그때 그냥 샀어요, 같이. 저는 그냥 원숭이 산 거고. 바나나를 다 먹으면 변화를 하는 건가? 아니면 먹는 과정이 그런 게 있나? 전조 증상이? 근데 솔직히 뭐 괴담일 것 같은 게 어느 누가 밤 12시에 바나나를 먹는 것도 웃기고 원숭이 복장 입고 먹는 것도 웃기고, 애진작에 원숭이 복장 거의 못 봤습니다.
네. 배고프니까 근지러워요. 이게 여름, 겨울이라 건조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씻었는데 괜히 막 근질근질하네. 음. 빨리 먹고 옷을 벗던가 해야지. 음, 음, 음. 이게 괜히 막 지금 좀 머리 아파가지고 갑자기 시간이 늦어서 그런 건가. 아, 괜히 뭐 좀 머리 아프고 간지럽고 그래서 과자는 이 정도 먹고 바나나 우유도 그냥 먹고 빨리 마무리할게요. 괜히 막 간지럽네. 피곤해서 그런가 막 머리도 아프고. 아, 갑자기 머리 아파. 음, 음. 아, 잠깐만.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마칠게요.
잘 잤다. 에? 뭐요? 내 손이 왜 이래? 아, 잠깐만. 뭐요? 내 키가 좀 작아진 것 같은디? 뭐야? 진짜 원숭인디? 와, 잠만. 내일 출근인데 어떡하냐? 에이, 카톡이라도 남겨야 되나? 아, 일단은 119에 전화를 해도 되냐? 아, 잠깐만. 어떡하지? 내 혀가 좀 이상한디? 이게 혀가 왜 이러냐?
웃기, 웃기끼. 웃기, 웃기, 웃기끼끼, 웃기, 웃기끼끼, 웃기. 웃기, 웃기끼. 웃기, 웃기? 웃기끼끼, 웃기끼끼. 웃기끼, 웃기, 웃기끼끼.